자, 아루히 니와 예. 자, 자, 아루히 오랜만에 왔습니다. 좀 초밥 좀 땡기고 해가지고 간만에 어, 자리 한번 하게 됐습니다. 여기 한번 온다 온다 했는데 아우 이거 좀 되게 오랜만에 또 오게 됐어요. 아, 그때 전에 캐비어 막 그 초밥이랑도 막 해가지고 막 먹고 했어가지고, 근데 오늘 뭐 캐비어는 이제 없을 테지만 스시 맛을 봤던 장소다 보니까 내 맛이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일본식 계란찜 차완무시, 음, 트러플 오일도 같이 들어간, 예. 그래서 어,
주말에 청와대 갔다 왔어.
써서
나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제주도 타고 갔어?
음. 핵감자하고 트러플 오일 들어간 음, 일본식 계란찜. 아. 어, 밑에 감자 향이 난다. 음. 아우, 좋았습니다. 자, 여름방어인 잿방어. 어. 와. 음. 음. 잿방어 기름, 그 적당히 기름지고 너무 맛있는데? 어. 토요노우메 준마이 긴조. 음. 야, 한 잔 더. 써서. 어? 아, 이거 흰살 생선인 광어를 미소에다가 해서 적당히 버무린, 아, 통깨도 갈아 올려놓고 치소, 일본식 깻잎 치소도 들어가. 한 입에 바로 다 먹는 게 아니라 술안주로 너무 좋다 보니까 조금씩 소량씩 해서 여러 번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음. 싸사. 이만큼씩, 이만큼씩. 와, 와, 오, 안에 적당히 매운맛도 딱 나면서 기가 막힌데? 음. 하나 더 먹어야겠다. 싸서. 아.
아, 은은한 미소향 딱 퍼지면서, 음, 조금 매콤함도 있고 좋아요. 자, 시마아지. 이거는 제가 아, 그때 예전에 청준 형님이랑 오사카 갔었을 때도 한번 먹어본 건데, 아, 줄무늬 전갱이. 아, 기가 막히죠. 음. 쏴서. 음. 진짜 부드럽고 적당히 기름지고, 아우.
얘는 이제 무한리필이니까 드시고 필요하시면 위에다 다시 올려.
미소장국. 아, 아루히 공식 해장국. 와우. 아, 그래서. 음. 야, 우리나라 국민 생선 광어. 오우. 자,
광어 안에 쪽파 넣었습니다. 쪽파.
너무 짭짤하다. 음.
광어 살 반, 지느러미 반, 반반이에요, 반반.
음. 확실히 밥알이 너무 촘촘하게 또, 또 달라붙으면 안 되거든요, 초밥은. 아, 적당히 잘 흩날리면서 되게 맛있네요. 음. 자, 참돔. 어. 써서. 어. 음. 어. 음. 살짝 기름짐 잡아주는 살짝 아린 매운맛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과하지 않아가지고 딱 좋네요. 아, 가리비. 아. 음. 어. 아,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음. 아, 가지튀김. 지금 딱 이제 저 생거 먹고 딱, 어, 적당한 타이밍에.
자, 가지튀김은 이제 전분으로 아니 겉바속촉 맛있게 튀겼고요.
음. 가쪽에 전분을 붙여가지고 튀긴 건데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이제 가지 수분이 또 촉촉하게 있어가지고 좀 적당히 달달하고 좋습니다. 음.
와사비 살짝. 가지튀김 소스 현재 세계 일 위예요.
와사비 살짝. <laughs> <laughs> 가지충 세개 일이. 음. 아, 하나 더 해야겠다. 싸다.
가리비 안에 매실과 함께
너?
영세
우동.
초밥처럼 와사비 살짝 까지. 네, 국물이
아, 그러네.
음. 어우, 면 탱글하다, 엄청.
네.
음. 아.
음. 맛있다.
아유, 우동도 맛있네. <laughs> 야, 내기 도로마키. 오. 싸다.
그래가지고 원래 뒤에를 보러 나갔는데 거의 한 여섯 일곱 개.
음. 여기 들어가면 참치가 아우 부드럽게 쫙 퍼져주는 게 아우 죽어져. 아우 지금 이 사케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자, 욕지도에서 올라온 양식 전갱이. 어, 욕지도가 또 고등어 이런 것도 유명한데, 어, 전갱이 양식 쏴서. 와. <laughs> 사라져버린다 그냥. 음. 뒤에는 그윽한 기름짐이 남아요. 음, 야, 이거 베스트다. 아, 오늘 먹은 것 중에 저는 사실 요거 좀 거의 베스트. 음, 나 전갱이로 확실히 맛있구나 이게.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이유가 있구나. 아유, 전갱이 한 점 더 주셨어요. 아우, 요거 한잔 해야죠. 아. 쏴서. 음. 아. 아, 진짜 부드럽고 너무 맛있다 진짜. 와. 부드럽게 싹 없어지는 이런 생선들 보면 보통 기름짐이 되게 많은 편인 게 많은데 요거는 기름짐도 너무 적당해요. 아, 전갱이 진짜 최고다. 와. 자, 간장에 참치 속살. 어우. 쏴서.
음.
내가 우리 바로 다음날 회사 출근했었잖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냉장고를 안 했잖아.
야, 장어, 오.
아따 실하다.
어따, 기가 막히구만. 막. 아우, 민물장어.
어, 마음이 되게
싸서.
자, 장어예요.
한번 찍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아,
그냥 한 입에 바로 드시면 돼요.
네.
와, 대박. 와. 저희도 같이 온 손님이 아, 둘째를 또 임신해가지고 또 여기서 아, 이벤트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우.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